20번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 fx, x가 0보다 클 때 gx는 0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한다. 그랬을 때 x가 마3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서 fx는 f 마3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치, 마3일 때 최소값이다. 그런 뜻이겠지. 자, fx 뭐 이런 식으로 하나 그려봅니다. 마3보다 작은 쪽에서 항상 여기에 이제 내가 x를 하나 잡는다면 이 x는 그치 fx일 때 얘가 누가 되는 거야? f 마3 되는 거 괜찮죠? 그거보다는 항상 이 fx가 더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아, x equal 마3에서 최소값을 갖겠다. 그런 뜻인 거니까 그래프는 지금 여기까지 괜찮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x가 이제 마이너스 3보다 큰 쪽에서는 g에 x 플러스 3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 저 위에 써 있는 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내가 고치려고 x가 x 플러스 3이 0보다 클 때, 그럼 요렇게 묶어보니까 역시 gx 플러스 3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fx 빼기 f0의 완전 제곱이 있으니까 자, 요 식은 0보다 크거나 같지. 거기 그렇다면 여기는 뭐라고 쓸 수 있어? X가 마3보다 클 때 f prime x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죠. 그러면 계속 <clears throat> Fx 입장에서는 마이너스 3보다 큰 쪽에서 증가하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요 그래프 살짝 다시 그려야 되겠다. 그쵸? 어떻게 생겼어야 돼? 적어도 이렇게 가다가 뭐 이런 식의 그래프 됐어야 되겠지. 감소하는 부분이 나오면 안 돼. 계속 증가해라 그 말인 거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x자리에 그렇지 0 집어넣어 보려고. 자, 이 식에 x자리에 0 들어가면 g3 곱하기 얼마가 됩니까? 0 되는 거 괜찮나요? 제곱해봤자 뭐 0은 0이니까. 그럼 요 값이 지금 f prime 0이다 라고 쓸 수 있으니까 다시 말해서 무슨 뜻이 되는 거야? F prime 0은 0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려놓은 이 그래프에서 얘가 그치 허근이 아니라 삼중근을 갖는다 그렇게 써볼 수 있겠지. 그렇다면 내가 이거 그래프 쉽게 찾을 수 있으니까 자, 이때 y값, 즉 f0, 0일 때 y값을 c라고 생각해 본다면 자, 4차 함수에서 우리 길이의 비율, 이거 비율 관계 알고 있죠? 3대 1의 길이의 비를 갖습니다. 따라서 이 값이 얼마였다? 마이너스 4였다. 그렇다면 이제 fx를 어디까지 쓸 수 있느냐? 최고차항 계수 1이었으니까 x의 세제곱에 x 플러스 3, 아, x 플러스 4죠? 플러스 c까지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오, 그렇다면 자, gx, g의 x 플러스 3이라고 하는 것은 자, 지금 아이고, 는이 아니죠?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자, 전개하면서 씁니다. x 4제곱 플러스 4x의 세제곱 여기까지 쓸 수 있고 f0이 c니까 빼면 없어질 거고 이거의 완전 제곱은 뭐라고 써? f prime x니까 4x의 세제곱 플러스 4, 3, 12x제곱 여기까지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괜찮습니까? 자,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G 4에서 5까지 gx dx란 말이야. 그러니까 integral 4에서 5까지 자 gx dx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gx 플러스 3으로 바꿔보려고. 괜찮나요? 오, 그럼 이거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3만큼 평행 이동하면 되겠다. 자, 평행 이동하면 integral 어디서 어디로 바뀌어? 1에서 2로 바뀌면서 g의 x 플러스 3 dx라고 쓸 수 있는데 자, x가 1부터 2까지 지금 움직일 거거든요. 근데 1과 2 사이에서 자, 여기에 있는 x의 4제곱 플러스 4x의 세제곱은 절대 0이 되지 않죠. 0보다 크잖아. 그치? 아, 그러니까 나눌 수 있다는 얘기 하려고. 자, 그렇다면 이 식은 이렇게 써볼 수 있다는 얘기지. integral 1에서 2까지 4x, 아이고, x의 4제곱 플러스 4x의 세제곱의 완전제곱분의 4x의 세제곱 플러스 12x의 제곱 dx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니까 이거 적분은 뭐 껌이죠. 우리 분모 x 4제곱 플러스 4x 세제곱을 t라고 치환하면 미분했더니 얼마 되는 거야? 4x 세제곱 플러스 12x 제곱 분자가 그대로 있는 거잖아. dx는 dt 가는 거니까 여기에 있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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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체가 그대로 dt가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와우, 그렇다면 요 식은 어떻게 바뀌는 거야? 자, x자리에 1 들어가니까 1에서 1 더하기 4니까 5에서 2 들어가면 16 더하기 8, 4 30이니까 48 되는 거 맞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지금 t에 마이너스 2승 dt 이렇게 써 있는 거랑 똑같죠. 오, 그럼 요거 적분하면 어떻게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t분의 1에 5에서 48까지 적분해라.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 되는 거야? 48분의 1 더하기 5분의 1 될 거니까 그대로 통분하면 240분의, 그쵸? 마이너스 5 플러스 48이니까 43 되는 거. 그럼 문제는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최종적인 답은 283이 답이겠다. 21번 실수 전체에서 뭐 미분 가능한 함수 fx의 도함수가 지금 나와 있고요. f'x는 자, 이거 우리 이렇게 찢어서 쓸 수 있는데 자, sin x, cosine x. 먼저 sin x가 0보다 커. 그러니까 x가 어디서 어디까지? 0에서 파이까지는 그대로 나올 거거든. 그럼 사코가 나오는 거니까 우리 이거 배각 공식으로 2분의 1, 원래 이 사코가 sin 2x잖아. 그러니까 2분의 1 곱해서 sin 2x 이렇게 써놓자고. 괜찮습니까? 그럼 한결 보기가 편하지. 사코가 늘어져 있는 것보다 그래프 그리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파이에서부터 x가 어디까지? 2파이까지는 어떻게 될 거야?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에 sin 2x. 그러니까 뭐 뒤집어 놓으면 되는 거죠. x축 대칭이다 그 말하고 같은 얘기니까. 자, 양수 a에 대해서 a가 0보다 클 때, 자, 하나 써놓고요. 곡선 y는 fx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gx라고 하자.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gx니까 우리 뭐 gx를 찾는 건 어렵지 않죠? 그랬을 때 문제가 뭐야? 그 fx라고 하는 거에서 gx를 빼가지고 0에서 x까지 적분했을 때 x equal a에서 극대 또는 극소가 되도록 하는 모든 양수 a 값, 그러니까 그 극값을 갖는 x 값을 구하라는 얘기인데? 그렇다면 어디 봐? 0에서 그치. h0은 0이다. 먼저 하나 찾을 수 있고요. h0은 0이다. 그 다음 우리 이거 미분해야 되니까 h'(x는 fx 빼기 gx하고 퐁당퐁당 나오겠네. 그래서 그게 0이 되는 값을 찾아서 부호가 바뀌는 순간을 찾아야죠. 극대극소니까. 이 상황 괜찮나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우리는 fx와 gx가 만나가지고 부호가 바뀌는 순간을 찾아야 극대극소가 되는 거니까. 이 상황 괜찮죠? 그러려고 내가 저 위쪽에 있었던 f'x 그래프를 그릴 건데 f' 그래프는 뭐 어렵진 않죠? 이게 어떻게 그려질 거야? 자, 0에서 파이까지는 2분의 1 sin 2x니까 어디 봐? 2x니까 주기가 파이였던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 괜찮나요? 오, 여기가 지금 파이까지입니다. 그 다음 파이부터 2파이까지는 뒤집어 놨으니까 어떻게 돼야 돼? 원래 이렇게 그려졌어야 되는 거죠. 괜찮나요? 오, 그러면 잘 봐. 이게 지금 누구의 그래프냐면 fy는 f'x 그래프가 될 거거든요. 그러면 봐봐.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이거를 가지고 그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봅시다.
얘가 y는 f'이니까 y는 fx 그래프를 그리면 자, 이게 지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여기는 계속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로 바뀌는 거잖아. 된 거 괜찮죠? 그러니까 내가 이 상황 그대로 가지고 그래프 그려갑니다. 그러면 자, 어떻게 그려져? 요거에서는 부호가 바뀌지 않고요. 여기 2분의 파이일 때 부호가 바뀌겠네. 괜찮나요? 그러니까 증가하다가 그때 감소로 바뀌는 거지. 자, 여기 0에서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계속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걸로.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조금만 더 늘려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여기 2파이를 좀 맞추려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랬을 때 그러면 여기는 당연히 얘가 누구겠어? 여기가 파이니까 2분의 3파이 될 거고요. 여기가 2분의 파이 될 거고요. 여기다가 뭘 그릴 거냐면 접선을 그릴 거거든. 근데 접선을 그려가지고 뭐가 바뀌어야 돼? 그치? 부호가 바뀌어야 돼. 접선을 그려서 뭐의 부호? F에서 G를 뺀 부호가 뭐야? 그리고 곡선에서 직선을 뺐을 때 부호가 바뀌는 순간이 극대극소가 될 거니까. 자, 잘 보세요. 여기다 내가 접선을 그릴 건데 처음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그려갈 거 아니야. 접선이. 괜찮나요? 그러다가 여기서 뭐가 되는 순간이 있냐면 변곡점을 만나가지고, 그치? 이렇게 되는 순간에 지금 요 점이 요 점보다 아래쪽에서는 뭐가 될 거냐면 F에서 G를 뺐어. 그치? F에서 G를 뺐으니까 플러스였다가 요거 지금 이제 여기를 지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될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 FX에서 GX가 지금 같아지는 값을 계속 돌려가지고 바뀌는 순간이 언제가 되냐면 요때가 될 거라고. 이 순간을 지나게 되면 뭐에서 뭘 빼는 거야? 그치? F에서 G를 빼야 되는데 지금 G가 더 위에 있으니까 마이너스에서 여기 이제 플러스로 바뀌는 그런 점이 될 거라고. 그 점이 누구냐면 요 변곡점이거든요, 사실은. 요 변곡점은 사실 이 위쪽 그래프에서 나와 있었습니다. 그치? GX가, 그치? 이 접선의 기울기가 바뀌는 순간이 이때거든요. 그치? 아, 여기서 플러스로 계속 가다가, 그치? 아, 마이너스로 바뀌는 순간이 되는 거니까, 아, 변곡점이 되는 순간이, 그치? 0과 아래 그래프에서는 찾아보기 어렵지만 위에 그래프에서 따지면 요 점이었던 거거든. 그러니까 이 점은 0과 2분의 파이 한 가운데니까 4분의 파이였던 거라고. 괜찮나요? 그러면 이제 대칭성 때문에 우리는 바로 구할 수 있죠? A2 구해라 그랬는데 A2는 4분의 파이, 파이에서 4분의 파이 빼는 거니까 A2는 얼마가 될 거고 4분의 3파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는 어디에서 이제 여기서 바뀌겠지. 여기서 이런 식으로. 괜찮습니까? 아, <laughs> 그래프 접선이 돼야 되는데 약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요렇게. 그럼 이제 얘가 누가 되는 거야? 4분의 5파이 될 거고 4분의 7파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2에서 다시 이 그래프가 어떻게 올라갈 거야? 또 방금 했던 것처럼 이렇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치, 이제 0에서 또 바뀌는 거죠. 이해갑니까? 여기서 이렇게 왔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그러면 A 누가 6, 여섯 번째는 얼마가 되겠다. A1이 4분의 파이, 4분의 3파이, 그 다음에 파이, 그 다음에 4분의 5파이, 4분의 7파이, 2파이 가는 거니까 A6이 2파이 되는 거죠. 앞에서 3개, 뒤에서 세 번째니까. 아, 그렇다면 자, 파이분의 얼마? 100 곱하기 자, 뒤에서 빼니까 4분의 5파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파이 약분되고 4로 약분해서 25 곱하기 5가 되는 거니까 답은 얼마? 125. 22번. 자, 실수 t에 대해서 fx를 이렇게 정의했다. 저 fx 그래프 살짝 그려봅니다. t, 1에서 꺾이는 거죠. 근데 이게 V자 그래프를 뒤집어 놓은 거네. 왜 절대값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좀 진하게 색칠해 봅니다.
이 그래프가 지금 누구냐면 y는 fx 그래프겠네. 양쪽에서는 0이었으니까 그럼 요 값이 지금 t-1, 이 첨점이 t, 1이었으니까 t, 요거 지금 요 값이 t 플러스 1 해서 얘가 지금 y는 fx 그래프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어떤 홀수 k에 대하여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k는 정수, 자연수입니다. 홀수 1, 3, 5, 7, 9 이렇게 가는. 근데 gt가 지금 k에서 k 플러스 8까지 fx 코사인 파이 x를 적분해라 그랬는데 이게 대입할 수 있는 값이 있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뭐 해야 돼? 적분을 해야 되겠죠. 그럼 gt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처음에 적분만 하니까 파이분의 1의 fx sin 파이 x를 어디서 어디까지? K에서 k 플러스 8까지인데 요거 쓰지 않아도 되겠다. 왜냐하면 사인은 원래 적분하면 그치 정수일 때 항상 사인 n파이는 0이죠. 아, 그러니까 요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그럼 이제 우리는 뭐만 하면 돼? 마이너스 파이분의 1 쓰고 미분하면 되는 거죠. K에서 k 플러스 1까지 뭐라고? F prime x sin 파이 x 되는 거 괜찮나요? dx. 자, 그리고 이제 f 그러면 f prime x라고 하는 것은 아, 너무 간단한데 마이너스 1이거나 플러스 1이거나 그치? T 마이너스 t 마이라고 t 사이에서는 1이었고요. 여기 잠깐 위에 봅니다. 이쪽에서는 기울기가 플러스 1이고요. 이쪽에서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었어. 근데 이 GT가 가지고 있는 맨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지. 이 마이너스를 누구한테? F한테 주자고. 그러면 거꾸로 t-1에서 t까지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t에서 t 플러스 1까지가 플러스 1이 되는 그런 그래프가 되겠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찾고 있는 게 뭐냐면요. GT는 t equal 알파에서 뭐가 되는 거? 극소가 되는 그 값을 찾아서 작은 순서부터 쭉 나열했을 때 몇 개인지 나열해가지고 쭉 봤더니 45가 되었대. <laughs> 근데 몇 개 나열하는 거는 위에 나와 있지 뭐. 그치? 아, 아니지. K에서 K 플러스 8까지니까 8개가 될지 뭐 알 수가 없네요. 그거는. 9개가 될지 아니면 그치? 그러니까 이거 그래프 그려가지고 잠깐만 그 극대극소가 되는 그 극값을 한번 찾아봅시다. 극값이 되는 x값을 찾아보게 되면 자, 먼저 이런 그래프 하나 그려놓고 봅시다. 내가 여기를 k, 여기를 k 플러스 1, k 플러스 2 뭐 이렇게 간다고 해보면 처음에 내가 t를 어디로 잡을 거냐면 뭐 이쯤에 t가 있다고 합시다. 아니 t 마이너스 1 그러면 이쯤에 t가 있고 이쯤에 t 플러스 1이 있겠죠. 괜찮나요? 그래서 t-1에서 t까지는 뭐 할 거라고 했냐면 접어라 그랬단 말이야. 접으면 어떻게 되겠어? 이거 이렇게 접히겠죠. 이렇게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색칠해 보니까 이만큼, 이만큼 되겠다. 이게 이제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음의 값이 조금 더 커. 괜찮죠? 그럼 요거를 내가 이제 t 값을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옮겨보려고. 자, 여기가 지금 k였고요. k 플러스 1이었고요. k 플러스 2였는데 내가 t를 어디로 데려올 거냐면 그치, k 플러스 1이 될 때까지로 t를 이렇게 데려와 보려고. 그러면 여기가 t가 되면 여기가 누가 되는 거야? t-1이 될 거고 이때가 t 플러스 1이 되겠죠. 괜찮습니까? 그럼 t-1에서 t까지는 뭐 할 거라고 그랬어? 이거 접을 거라고 했는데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완전히 뭐가 돼버린 거야? 양수가 돼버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조금 전에는 마이너스가 있었다가 완전히 양수로 지금 간 거죠? 그러면 잠시만.
우리가 그 상황부터 봤어야 되는데 상황을 너무 빨리 쪼갰네요. 여기가 K고요. 여기가 K 플러스 1이고요. K 플러스 2가 됐을 때 내가 아까는 T가 K보다 큰 쪽을 잡았는데 T가 K일 때 잠깐 보려고. 괜찮나요? 오, 그러면 여기가 누가 되겠어? T-1이 될 거고 이때가 뭐가 될 거야? T 플러스 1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T-1일 때는 이거 접어라 그랬고 그 적분한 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였던 거지. 그러면 봐봐. T일 때, 그치? 이 마이너스 두 덩어리가 있었는데 그거보다 t를 오른쪽으로 옮겼더니 첫 번째 그림 봅니다. 오른쪽으로 옮겼더니 마이너스가 조금 줄었어. 그러다가 t를 k 플러스 1까지 한 칸을 아예 옮겨버렸더니 위쪽으로 올라간 거야. 점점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커지고 있었던 거죠. 이 상황 괜찮나요? 아, 그러니까 t일 때가 지금 가장 최고값이야. 극소값이 됐겠지. 감소하다가 증가하고 있었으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아, 사실은 t보다 더 왼쪽에 있는 걸 한 번 더 갔어야 되는데 <laughs> 그거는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아, 우리는 지금 언제 극소가 된다는 걸 알았어. 극소가 되는 값은 k일 때. 그러니까 홀수일 때 극소가 된다는 걸 알았어. 그러면 그거 5개 더해가지고 얼마가 된 거야? 45가 된 거니까 k 다음에 홀수는 k 플러스 2씩 커지는 거잖아. K 플러스 4, k 플러스 6, k 플러스 8까지 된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럼 뭐야 이거 등차 수열의 합인 거 아니야. 그러면 가운데 거 2배, 2배 하고 가운데 하나 더 있으니까 5배에 k 플러스 4 뭐 한 거야? 등차 중항 간 겁니다. 그래서 45, 그럼 약분하니, 아이고 45였죠? 49라고 썼네요. 45 약분하니까 9 되는 거 괜찮죠? 따라서 k 값이 얼마였다는 거야? 5였다는 거 우리 구했네요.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뭘 구하는 거니까 k 5에서 어디까지 구하라는 거야? 13까지 그 말하고 똑같죠? 오, 여기 밑에다 썼어야 되겠구나. 5에서 13까지 가는 거니까 자, 적분합니다. 아, 그냥 가도 되는 거 아닌가요? 그치? 뭐라고 써도 돼? 자, integral 마이너스 파이분의 1에 아이고 아니 <laughs> 뭐래 5에서 먼저 6까지 갈 겁니다. K에서 K 플러스 1까지 간 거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F prime X인데 F prime X가 5에서 6까지는 그치? K를 내가 6이라고 썼으니까 잠시만요. 그래프 그려서 봐야 되겠다. 아, 그냥 보려니까 좀 괴롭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되어가고 있는 상황 괜찮죠? 그럼 여기가 지금 누구냐면 K, 여기가 K 플러스 1이라고 괜찮나요? 아, 5하고 6이라고 쓸까요? 아, 그럼 5하고 6은 여기 썼어야지. 괜찮죠? 오, 조심했어야겠다. 홀수일 때가 파이에서 2파이까지가 음수거든요. 사인은. 그러면 자, 여기 지금 4가 있을 텐데 원래는 마이너스 t에서 t까지니까 여기는 이렇게 되고 여기는 그대로니까 이 값이 얼마니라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죠. 5에서 6까지 그냥 제 적분하는 거랑 같습니다. 이 상황 지금 이해하죠? 그럼 요거 하나는 얼마가 되는 거야? 자, 사인 적분해 볼게요. 사인을 0에서 1, 야, 0에서 파이까지 적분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 그게 음수가 달려있는 거니까 어디 잠시만. 그럼 마이너스 파이분의 1에 코사인 파이 x 되는 거 괜찮죠? 원래 2인데 그치? 거기가 파이분의 2가 되겠네. 그러면 어디서 어디까지라고 지금 5에서 6까지라고 괜찮죠? 그럼 마이너스 파이분의 1에 자 사인 6은 0이 아 코사인 6은 1, 코사인 5파, 코사인 6파이는 1, 5파이는 마일이니까 플러스 1 빼기 빼기니까 2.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어떻게 하면 돼? 계속 이제 왼쪽이 들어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씩 두 개씩 가겠죠. 이해갑니까? 게다가 무슨 얘기한 거냐면 이렇게 갈 거야, 내가 지금. 5에서 6까지 하나 갔고요. 그 다음에 6에서 8까지 갈 거고, 그 다음 8에서 10까지 갈 거고, 그 다음에 10에서 12까지 갈 거고, 그 다음에 12에서 13까지 가겠다 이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 요거 한 칸씩이니까 그치 얼마 되는 거야? 마이너스 파이분의 둘이 더해서 4. 근데 이것들은 두 덩어리씩 이렇게 있을 거거든요. 요만큼하고 요만큼씩 되는 거 괜찮나요? 아, 그러니까 그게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 있었던 거죠, 총. 아, 그럼 마이너스 파이분의 16 될 거고, 아, 맨 앞에 뭐가 있었어? 파이분의 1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한테 지금 구하라고 한 게 k인데 k는 지금 5가 나왔고요. 마마는 플러스가 될 거고요. 파이 제곱 곱하기 여기가 파이 제곱분의 16이 되겠네. 괜찮나요? 오, 그럼 파이 제곱 약분되니까 5 더하기 16이 되어서 최종적인 답은 얼마? 21이 되겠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